삼월 십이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구 편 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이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오늘 시편 오십구 편은 사라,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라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는 사무엘상 십구 장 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사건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일 절 이하를 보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자신의 부하들에게 다윗의 집을 지키고 있다가 다윗이 밖으로 나오면 체포하거나 죽이라고 명령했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사건의 전개는 이렇습니다. 사울이 보낸 군사들이 다윗의 집을 포위하여 지키다가 이제 아침이면 다윗을 체포해 죽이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다윗의 아내이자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이 다윗을 밤중에 몰래 창문으로 달아내려서 도피를 시켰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의 침상에 우상을 가져다가 뉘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우상의 머리에 씌워서 마치 다윗이 침대에 누워 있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죠. 이튿날 아침이 되었는데도 다윗이 밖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군사들이 이상하게 여겨 다윗을 체포하려고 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자 미갈이 지금 다윗이 병들어 누워있다고 둘러댑니다. 그 말을 듣고는 군사들이 집 안에 못 들어가요. 당시 관습에는 병든 사람을 공격하는 건 매우 비겁한 행동이라고 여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못 들어간 거예요. 결국 집안에 들어가지 못한 군사들이 사울에게 돌아가 다윗이 병들어 누워있어 체포할 수 없었다고 보고를 하니까 사울이 그러면 침상째 들고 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래서 다시 군사들이 다윗의 집에 들어가서 그 침상을 확인하니까 다윗은 없고 다윗처럼 위장한 우상이 그 침상에 있음을 발견하게 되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사울 왕이 자신의 딸 미갈에게 불같이 화를 냅니다. 너는 어찌하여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그러자 미갈이 사울에게 이렇게 대답하지요. 다윗이 자기를 보내주지 않으면 나를 죽이겠다고 협박하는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 물론 다윗이 협박을 한 게 아니고 미갈이 다윗의 아내로서 자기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딸이지만 다윗의 아내로서의 마음이 더 강했던 거죠. 뭐 이걸 보면 자식 키워놔봤자 다 소용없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남편을 살리기 위한 미갈의 행동은 지극히 당연한 행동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이제 다윗이 급하게 도망한 것만 기록되어 있지만 그렇게 밖에서 군사들이 자기를 지키고 있을 때 다윗의 심정이 어땠는지 또 그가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알 수는 없어요. 만약 오늘 시편 오십구 편이 그때 다윗이 지었던 시라면 그때의 다윗의 심경을 어느 정도 엿볼 수 있는 거죠.
보세요. 다윗은 나라를 구한 영웅입니다. 또 그래서 사울의 은인인 동시에 사울의 딸인 미갈과 결혼했기 때문에 사울의 사위도 돼요. 그런데 사울은 자신의 왕위의 위험 요소가 된다는 이유만으로 다윗을 반역자로 몰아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다윗 입장에서는 전혀 그럴 마음이 없는데 사울이 그렇게 생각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미치고 환장하고 펄쩍 뛸 일이죠. 억울하기도 할 거고, 또 한편으로 보면 평생 자신을 떠받들며 고마움을 표해도 부족할 판에 이렇게 원수로 반역자로 대한다는 건 도저히 극복하기 힘든 고난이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지은 시편이 오늘 시편이에요. 따라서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또 손해를 보고 심지어는 생명의 위험마저 느껴질 때 이런 심경을 토로한 다윗의 시편을 묵상하시면 많은 유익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겪고 있는, 내가 겪고 있는 이 힘든 상황이 나 혼자만 겪는 게 아니고, 아, 의인들은 얼마든지 겪는 고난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조금은 위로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런 상황에 좌절하고 염려하는 대신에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사실도 알게 될 겁니다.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오 절입니다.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십 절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보게 하시리이다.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맡겼더니 그 마지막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과 찬송이 된다는 사실을 또 깨닫게 되죠. 십육 절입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죠. 이어서 마지막 십칠 절에서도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라고 찬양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고 절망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이 상황을 맡기고 나아가면 우리 입술에서도 끝내는 다윗이 드렸던 그 감사의 고백과 찬송이 울려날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을 만나더라도 환난 중에 피난처가 되시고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 든든하신 하나님 꼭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우리의 힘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끝내는 우리로 하여금 승리의 찬가를 부르시게 하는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 꼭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끝내는 다윗처럼 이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을 향한 찬송으로 우리의 모든 상황을 마무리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낙심과 절망 대신에 하나님께 모든 걸 내어 맡김으로써 끝내는 감사의 고백과 찬송을 부를 것을 결단하는 사랑 우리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